서울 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 는 걸그룹 레드벨벳이 오일 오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린 두 번째 단독 콘서트 레드메어 알이디엠에이알이 개최 기념 기자간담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여름 미니앨범 타이틀곡 공개 앞두고 콘서트 파워업 레드벨벳 두 번째 단독 콘서트 서울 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 는 걸 그룹 레드벨벳이 오일 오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린 두 번째 단독 콘서트 레드메어 알이디엠에이알이 개최 기념 기자간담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서울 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파워업 파워업은 신나게 놀고 그 에너지를 받아 즐겁게 일하자는 노래예요. 힘이 나고 에너지가 넘치는 곡이니 올여름 이 노래를 듣고 파워업이 됐으면 좋겠어요. 걸그룹 레드벨벳이 육 일 오후 여섯 시 공개될 여름 미니앨범 Summer Magic, Summer Magic 타이틀곡 파워업 이 여름에 어울리는 중독성 강한 곡이라며 자신감을 나타냈다. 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서울 송파구 방이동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서 두 번째 단독 공연 레드메어 알이디엠에이알이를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다. 멤버 슬기는 파워업에 대해 노래 가사 중 선생님은 내게 말씀하죠. 놀 때도 일할 때도 즐겁게 해 란 부분이 있는데 작사를 한 켄지 언니가 워크숍에서 이수만 선생님이 하신 말씀에 감명받아 이 곡에 넣었다고 한다. 고 소개했다. 멤버들은 지난해 여름 빨간 맛 Red Flavor로 큰 사랑을 받아 두 번째 여름 앨범에 대한 부담이 있었다고 털어놓았다. 서울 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 는 걸그룹 레드벨벳의 예리 왼쪽부터 아이린, 슬기가 오일 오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린 두 번째 단독 콘서트 레드메어 알이디엠에이알이 개최 기념 기자간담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조이는 빨간 맛을 좋아해 주셔서 부담이 컸다. 며 녹음하면서 여러 키로 불러보고 어떤 뉘앙스의 보컬로 부를지 멤버들과 연구를 많이 했다. 녹음을 끝낸 뒤 사내에서 데모곡보다 한층 신나고 파워풀하게 들린다는 평가를 받았다. 부담은 있지만 노래만큼은 정말 좋다고 자신할 수 있다. 고 강조했다.
아이린도 빨간 맛은 처음부터 신났다면 파워업은 처음에 듣고서 어 그랬는데 들을 수록 중독성이 강했다. 라고, 예리는 게임에 나오는 노래 같은 분위기가 느껴졌다. 고 말했다. 또 웬디는 빨간 맛은 상큼하고 다양한 색깔이 생각난다면 이 곡은 에너지가 넘치는 느낌이라며 두 번째 나오는 여름 앨범에는 레드벨벳의 여름 색깔인 청량하고 시원한 곡들로 가득 찼다. 고 소개했다. 예리 아이린 슬기, 깜찍함도, 파워업, 서울는 연합뉴스, 류유림 기자는 걸그룹 레드벨벳의 예리, 왼쪽부터 아이린, 슬기가 오일 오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린 두 번째 단독 콘서트 레드메어 알이디엠에이알이 개최 기념 기자간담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 RYOUSANTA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멤버들은 테마파크를 콘셉트로 한 이번 공연에서 파워업을 비롯한 신곡 무대와 행복, 아이스크림 케이크, 덤덤, 부, 엔비덤, 러시안 룰렛, 루키, 루키, 빨간 맛, Peekaboo, Peekaboo, Bad Boy, Bad Boy 등 히트곡까지 총 스물두 곡을 선사한다. 슬기는 전날 첫 공연에 대해 신곡 무대를 다섯 곡 선보여 호응 이 없을까 걱정했는데 팬들이 좋아해 저 힘을 많이 얻었다. 무대를 할수록 자신감이 붙고 재미있었다. 고 떠올렸다. 서울는 연합뉴스, 류유림 기자는 걸그룹 레드벨벳의 조이가 오일 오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린 두 번째 단독 콘서트 레드메어 알이디엠에이알이 개최 기념 기자간담회에서 환하게 웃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 RYOUSANTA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슬기는 또 이틀 공연 총일 만석이 매진된 데 대해서도 정말 감사드린다. 며 매진이 됐다고 하니 책임감이 따르는 것 같다. 앞으로 우리 무대를 어떻게 더 잘 보여줄지 고민도 생겼다. 고 말했다. 미소 조이, 서울는 연합뉴스, 류유림 기자는 걸그룹 레드벨벳의 조이가 오일 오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 기장에서 열린 두 번째 단독 콘서트 레드메어 알이디엠에이알이 개최 기념 기자간담회에서 환하게 웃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 RYOUSANTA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멤버들은 매진 소식을 듣고 더 열심히 했다. 며 첫 공연 때보다 공연장 크기가 커져서 더 많은 에너지를 받았다. 고 덧붙였다. 올해로 데뷔 사 주년을 맞은 이들은 십 대에게 인기가 많은 걸그룹으로 꼽힌다.
조이는 십 대 친구들이 좋아해줘서 놀라우면서도 감사한 마음이라며 제 생각에는 우리가 다양한 콘셉트를 보여줘서 따라하고 싶다 란 마음이 있는 것 같다. 감사하다 고 말했다. 웬디도 우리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기 때문에 음악을 들으며 힐링도 하고 힘을 얻는 것 같다 고 덧붙였다. mimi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팔월 오일 십오 시 오십 분 송고.